안녕하세요, 구잘입니다. 오늘은 우즈베키스탄에 대한 이야기 해드릴게요. 우즈베키스탄 아시다시피 요즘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있고 한국이랑 많은 교류도 하고 무역도 하고 뭐 관광객들도 많이 가는데, 제가 한국에 처음에 왔었을 때 우즈베키스탄이라는 나라를 잘 몰랐어요. 저한테 맨날 사람들이 어디 있는 나라예요? 우크라이나예요? 유럽이에요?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, 제가 옛날에 미녀들이 쓰다 나왔을 때만으로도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고, 우리는 상 받아야 될까? 그런 생각도 들고요. 아무도 안 주네. 아무튼 우즈베키스탄이라는 나라는 제가 이제 부모님들도 살고 가족도 있고 제가 1년에 한두 번은 방문하거든요. 네, 이제는 제가 요즘에는 이제 안 산지 너무 오래다 보니까 되게 특이한 점이나 내가 옛날에 생각하지도 못하는 점들을 되게 많은 발견을 해요. 그 중에서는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은 우산을 잘 안 써요. 사실상은 우산을 판매하는 곳이 되게 많은데 비가 오면 우산을 안 쓰는 거예요. 제가 마지막으로 5월에 갔을 때도 아마 내 영상을 보셨으면 사마르칸드나 부하라 갔을 때 그 당시에 사마르칸드에선 비가 되게 많이 왔어요. 뭐 아주 쏟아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비가 꾸준히 많이 왔는데 저만 우산을 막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나만 우산을 쓰고 있는데 사람들이 다 우산을 안 쓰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는 기사가 있었는데 그 기사분한테 물어봤어요. 아, 여기 그렇게 사람들은 우산 잘 안 쓰냐고. 근데 그분은 맞아요. 우리 우산 잘 안 써요. 이게 되게 희한해요. 제가 우산은 판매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뭐 비싼 것도 아니고 약간 문화인 것 같기도 해요. 저는 어릴 때는 썼나라는 생각을 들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안 쓴 사람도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산은 집에는 하나 있나 말까 약간 이런 그 생각도 들고, 그리고 아시다시피 영국도 바버리 코트도 많이 입고 후드티도 많이 입고 우산도 안 쓰고 많이 다니잖아요. 영국에서 그렇게 비가 많이 오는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봤을 때 약간 문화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우리 우산 없이는 거의 다닐 수가 없어요. 비 오는 날은 다 우산 들고 다니고 우산 펴서 다니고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우즈베키스탄이라는 나라는 영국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우산을 많이 안 쓰더라고요. 아무튼 앞으로 좀 신기한 점인 것 같아요. 우산 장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좀 장사 잘 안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. 아무래도 우산을 많은 소비가 돼야 사람들이 많이 사야 우산을 이제 판매가 이루어져야 되는데, 판매해도 많이 안 사면 남는 장사가 아니기. 네, 앞으로도 여러분 제가 러시아나 중앙아시아 이야기를 많이 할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이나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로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여러분, 구독, 좋아요, 구독, 다시.